네, 19년 전공 B 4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제 산맥을 넘어가는 공기 덩어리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대기과학 이론 책 그 221쪽에 이런 그림들이 이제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기 113쪽, 대기역학 113쪽에도 이런 관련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기과학 개론 221쪽하고 그 홀튼 대기역학 4판, 저는 4판 가지고 있는데 그 홀튼 대기역학 4판에 113쪽에도 이와 관련된 내용이 있으니 이제 더 참고하실 분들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림은 북반구의 동일한 위도를 따라 움직이는 공기 기둥이 서풍을 타고 높은 산맥을 단열적으로 넘어갈 때 공기 기둥의 등온이면 연직 분포를 나타낸 것이다. 이때 균질 비압축성 유체에서 잠재와도 보존은 식 1과 같다. 단, 이 부호는 상대와도, 그리고 F는 행성와도, 이 부호는 등온이면상 공기 기둥의 유효 깊이, 그 다음에 이제 이 기호 세타는 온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식이 하나 있는데 이제 이 식은 그 이제 포텐셜 와도 보존 식입니다. 그래서 이 H는 이 공기 기둥의 높이에 해당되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요거는 상대와도, 그래서 상대와도는 반시계 방향 회전일 때 플러스, 그 다음에 이제 시계 방향의 회전일 때 마이너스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F는 행성와도, 행성와도는 현재 기준점이 된 곳으로부터 더 고위도로 이제 이동을 하면 플러스, 더 저위도로 이동을 하면 뭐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가 몇 가지를 물어봤는데, 구역 1에서 상대와도가 0일 때 구역 2에서의 상대와도의 부호를 쓰고 그 이유를 제시하시오 라고 했고, 유효 깊이가 일정한 서풍의 경우 공기기둥이 사행하면서 원래 위도를 유지하려는 현상이 나타난다. 유효 깊이가 일정한 동풍의 경우에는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기 어려운 이유를 식 2를 적용하여 설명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같이 보시죠. 이제 구역 1에서 상대와도가 0이었는데 구역 2에서의 상대와도 부호를 쓰라고 했어요. 지금 이 1 기둥하고 2 기둥의 차이가 보면 높이가 더 신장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바닥면은 거의 같은 높이인데 이 산맥을 넘어갈 때에 좀 더 멀리 있는 거리에서부터 더 이렇게 두께가 두꺼운, 높이가 높은 곳에서의 공기 기둥이 이제 이 등온위가 더 이렇게 멀리서부터 이렇게 영향을 미치게 돼서 좀 더 이렇게 팽창되는 요인이 생기죠. 그래서 이 같은 경우는 바닥면의 높이는 1과 똑같지만 이 윗면의 높이가 1보다 더 높은 곳에 위치하기 때문에 높이 H가 이 식에서 포텐셜 와도 식에서 높이 H가 증가한 경우가 됩니다. 근데 시간에 따른 변화율이 0이 돼야 되려면 분모의 값이 0이 플러스가 됐으니까 커져 증가했으니까 분자의 값도 증가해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의 단서에서 북반구의 동일한 위도를 따라 움직이는 공기던 기둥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행성화도 값 F는 일정하게 유지되고, 그래서 이 상대화도 값은 커져야 플러스가 돼야지만 이게 포텐셜 와도 보존이 되겠죠. 그래서 상대화도의 부호는 플러스가 됩니다. 그래서 그 이유로 이제 제시하라고 했을 때는 1에서 이제 2로 올수록 그 공기 기둥이 이제 신장되었던 거고, 그로 인해서 이 높이 H가 이제 커지면 이 식 1에 의해 이제 또 그리고 이제 행성화도는 일정하게 유지된다고 했으니까 상대화도 값이 증가해야지 포텐셜 와도가 보존되기 때문이다. 뭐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이제 서풍의 경우는 사행을 한다 했는데 동풍의 경우는 어쩌냐, 이제 이걸 얘기를 하는데요. 이제 그 서풍의 경우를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서풍의 경우 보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사행을 계속 한다는 건데요. 자, 여기서 출발해 가지고 이동하는 뭐 어떤 공기의 흐름이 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더 고위도로 이동할 때에는 이 F 값이 플러스가 이제 되겠죠. 고위도로 이동했으니까요. 그러면 식 dt분의 d 그리고 이렇게 이제 F인데 여기 지금 유효 깊이가 일정하다고 했으니까요. 이 F 값은 일정하게 유지되니까 안 써도 되고 이제 이 값이 이제 0이 된다는 것이죠. 아, 가로를 제가 두 개나 써버렸네요. 자, 그래서 F 값이 이제 증가를 하면 이 상대와도 값은 감소를 해야 지금 이 와도가 보존이 되겠죠. 절대와도 보존이 되겠죠. 그래서 이 F 값이 증가하면서 이 상대와도 값은 마이너스가 되니까 시계 방향의 흐름으로 바뀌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점차 얘가 시계 방향의 흐름으로 이렇게 내려오게 됩니다. 근데 이제 기준점보다, 제가 이걸 더 밑으로 그렸어야 했는데, 기준점보다 더 이제 같은 위도 때보다 더 낮은 저위도 쪽으로 오면 그러면 이번에는 이 F 값이 감소를 하게 됩니다. 감소를 하게 되면요, 이제 이 상대화도 값은 다시 플러스로 증가하는 값으로 이제 나타나게 될 것이고, 그러면 반시계 방향 회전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서풍의 경우에서는 상대화도의 값의 변화 그리고 행성화도 값의 변화가 서로 이제 상보적으로 하나가 커지면 하나는 작아져야 되고 또 이런 식으로 이제 상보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계속 이런 사행하면서 계속 이렇게 원래의 위도를 유지하려고 계속 전파가 된다. 뭐 그 얘기인 거죠. 그런데 이제 동풍 같은 경우는요. 동풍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에서 이제 이렇게 이제 오는 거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F랑 그 저기 상대화도가 똑같아야 되니까 위로 이제 올라가는 이 공기 덩어리는 F 값이 증가하는 거겠죠. 그러면 이 상대화도 값은 마이너스가 돼야 보존이 되는 건데, 상대화도가 마이너스라는 말은 시계 방향의 흐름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출발한 고위도로 출발한 이 공기 덩어리가 이렇게 내려가야지 계속 유지가 될 텐데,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지 않고 시계 방향으로 회전한다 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돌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흐름이 계속적으로 유지되지 않고 사라져 버린다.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동풍의 경우에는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기 어려운 이유를 식 2를 적용하여 설명하라고 했으니까요. 식 2를 적용하여 설명해 보면 이제 동풍의 경우 뭐 고위도로 이동하는 공기 덩어리에 의해서 F값, 생성화도 값이 증가할 때 이 상대화도 값은 감소해야지 절대화도가 보존되면서 이렇게 보존이 될 것이다. 그런데 상대화도 값이 마이너스로 돼버리면 그것은 시계 방향의 흐름이어서 파가 계속적으로 동쪽으로 이제 서쪽으로 전파되지 않고 이게 뭐 전파되지 않고 뭐 이렇게 소멸된다 뭐라든지 아니면 이제 파동이 나타나지 않는다 뭐 이러한든지 뭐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언제 한번 가끔씩 나오는 문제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19년도에 나왔어서 또 이제 언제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최근에는 한번 19년도에는 한번 나왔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